안녕하십니까, XRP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XRP가 움직임이 정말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 XRP가 위로 상승의 흐름은 저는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매도에 대해서는 솔직히 뭐 지금 당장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홀더분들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는 지금 현재의 흐름을 좀 정확하게 파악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까지 XRP가 계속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이렇게 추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뭐 사실 다 지난 얘기지만 이런 식으로 추세가 떨어지고 있을 때는, 올랐을 때는 계속해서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다 보니까 가져가면 갈수록 계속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추세가 바뀌기 시작을 하면요, 그때부터는 저점이 올라가는 상태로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저점에 왔을 때는 계속해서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XRP를 지금 당장 매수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거를 염두에 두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주봉상의 흐름인데 지금 XRP 같은 경우는 분명히 바닥 구간까지 내려온 상황이에요. 그죠? 지지도 잘 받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싸게 물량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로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는 구간에서 저는 물량을 잡는 게 더 이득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2,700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한테 제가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지금 추세가 어찌했던 간에 하방인 거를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추세를 돌리는 모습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게 한 번에 이런 식으로 해서 V자 반등이 나오지를 않아요. 근데 V자 반등이 나오기 위한 조건은 거래량이라는 게 엄청나게 많이 터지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V자 반등이 나오는 거고, 하지만 그 전에는요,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 어떠한 흐름이 만들어지냐. 지금은 뭐예요? 바닥에서 계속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지죠. 근데 이게 추세를 돌립니다. 뭐예요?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는 형태로 분명히 변화가 나타날 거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저점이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잡으면 훨씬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실망하지 마시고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XRP는 추가적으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홀더분들한테 그냥 한 가지만이에요. 결국은 올라가는 흐름만 놓치지 않으면 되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도 저점에 왔을 때는 계속해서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계속해서 매수할 수 있는 현금을 갖고 계신 분이 생각보다 많이 없으세요. 왜? 이미 다 탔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영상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급등하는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하면서 조금씩 이득을 챙기고 있는데 온톨로지라는 코인입니다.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잘 봐주세요. 바로 거래량이 터진 흔적, 매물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근데 지금 온톨로지가 어때요? 거래량이 아직 터질 수 있는 가격대까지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럴 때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었냐면 날짜 보이십니까? 12월 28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영상 촬영하고 바로 그 다음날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졌죠. 자, 당시 고점이요 135원이었습니다. 그리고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진다고 했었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시원시원하게 터지면서 수익으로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홀더분들이 제 영상을 미리 보셨다라고 하시면 최소 20%에서 많게는 30%까지도 꽤 큰 수익이 나왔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점에 왔다고 해가지고 얘가 별로다, 내가 매수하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절대로. 우리는 추세를 돌리는 거를 확인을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매수하셔도 훨씬 더 빠르게 수익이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요 010-2682-0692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그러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이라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공략을 해가지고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XRP에서 이제 흐름 돌리고 있네, 아 이제부터 매수 들어가도 됩니다 라는 사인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다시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XRP가 결국 뒤에 상승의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건 바로 24년도 11월에 요 동그라미 구간이 매집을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결국 뒤에 마지막 상승 파동을 만들어 갈 거다라는 겁니다. 지금 공략하는 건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이런 식으로 돌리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25년이 정말 사실 좀 재미도 있었고 또 힘드셨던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텐데 최근에 조정은 사실 그렇게까지 많은 거래량이 발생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이제 매수세가 붙기 시작을 하면은 흐름은 완전히 돌려놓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까먹지 마시고 010-2682-0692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또 XRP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이밍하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 확인해가지고 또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